단독, 결혼, 김준호 이상민, 함께 전한 기쁜 소식, 마이턴 출격, 종합. 품절남이 된 김준호와 이상민이 마이턴에 동반 출격한다. 8일 엑스포츠뉴스 취재 결과 김준호와 이상민은 SBS 새 예능 프로그램 한탕 프로젝트 마이턴, 이하 마이턴에 특별 출연한다. 최근 촬영을 마쳤으며 이들의 출연분은 8월 중 방송 예정이다. 마이턴은 트롯돌 프로젝트로 한탕을 노리는 무근본 페이크 리얼리티쇼. 트롯돌 제작자라는 거창한 이름 뒤에 속 시꺼먼 욕망을 품고 있는 이경규와 야망을 가진 트롯돌 멤버 탁재훈, 추성훈, 박지현, 남윤수 그리고 히든 캐릭터 이수지와 매니저 김원훈이 출연하는 독특한 콘셉트의 예능 프로그램이다. 지난 7일 첫 방송된 마이턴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페이크 리얼리티쇼의 진수를 보여주며 이목을 집중시켰다. 김준호와 이상민은 이 리얼리티쇼에 합류, 특별 출연으로 존재감을 드러낼 예정이다. 특히 김준호와 이상민은 최근 품절남 대열에 합류한 바 있다. 김준호는 개그우먼 김지민과 지난달 웨딩마치를 올리며 공개 연인에서 개그맨 25호 부부가 됐다. 또한 이상민은 지난 4월 연하의 아내와 혼인신고를 하며 부부가 됐음을 알렸다. 결혼식은 올리지 않았으나 SBS 미운 우리 새끼의 동반 출연에 2세 임신의 바람을 드러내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더불어 김준호, 이상민은 미운 우리 새끼와 SBS 신발 벗고 돌싱포맨의 동반 출연 중. 이에 마이턴을 통해 보여줄 케미에 기대가 모인다.